직장인 여러분, 연봉 천만 원 더 올려받고 회사 다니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는 회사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저에게 연봉을 천만 원을 더 주십시오. 회사는 그럼 무슨 소리냐고 하겠죠? 터무니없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야기를 들어보려는 척이라도 할 것입니다. 우리가 왜 당신에게 천만 원을 더 줘야 하는지 근거로 제시하라는 말과 함께요. 천만 원을 더 높여받을 수 있다는 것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 이외에도 기여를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현재 일이 어느 정도 숙달되고 완벽까지는 아니어도 더 이상의 실수는 없어야겠죠. 제가 다른 일도 할 수 있어요 라고 할 때 지금 일이나 제대로 하세요 라고 이야기로 돌아오게 하면 안 되니까요. 그럼 천만 원 연봉 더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하는 일에 플러스 알파를 하고 그것을 통해 성과를 낼 수 있으면 됩니다. 저는 플러스 알파가 데이터 분석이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무수한 의사결정을 위한 도구로 이미 데이터 분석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비교적 거부감 없이 다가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회사 측에서도 업무 관련 다른 일이 플러스 알파 되는 것은 당연한 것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데이터 분석까지 하고 있다고 하면 기본 업무에 추가적으로 데이터 분석까지 할 수 있다고? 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이력서에 기재해두기도 훨씬 더 좋고요. 회사 내에서 데이터 분석을 하려고 하면 꼭 데이터 분석 직무로 가야만 할까요? 물론 데이터 분석가로 회사 내에서 정체성을 성립하겠다 하시는 분은 가셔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꼭 그런 생각 없이 가시려는 분들은 한 번 더 재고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학부 대학원에서 데이터 분석 전공을 하지도 않았고 관련 프로젝트 또한 안 해보신 분이라고 하면 바로 신입으로 들어가기에는 여러 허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데이터 분석가로 가지 않고 어떻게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는지 질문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미 내 분야의 강점을 활용하여 데이터 분석을 하는 겁니다. 이를테면 나는 채용 전문가다, 영업 전문가다 라고 하면 내 분야에 대해서는 내가 얼마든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줄줄줄 외고 있는 특정 용어나 나의 분야에서 일한 사람이라면 얼마든지 공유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즉, 내가 속한 분야에서 데이터 분석을 하고 그 결과를 해석할 능력이 나한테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분야에 대한 이해가 없이 데이터 분석을 할 수는 있겠지만 이미 해당 전문가에 비해서는 그 퀄리티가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따라서 나의 분야에서 분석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기존 직무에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아이템을 추가로 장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데이터 분석이라는 직무의 특성상 특정 도메인이나 분야와 결합하지 않은 데이터 분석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속해 있는 직무에서 리스크를 줄이며 월 천만 원의 연봉을 플러스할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데이터 분석이 쉽다고만 말씀드릴 순 없습니다. 분포, 알고리즘 혹은 모델, 프로그래밍 등등의 이런 용어들은 듣기만 해도 머리가 아프죠. 그렇지만 그런 부분들을 다 속속들이 알아야만 분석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은 일종의 편견입니다. 분포란 뭘까요? 우리가 갖고 있는 데이터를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데이터라는 것은 숫자에 불과하며 한눈에 보이지 않을 시에 눈에 보이는 방식으로 그래프로 표현하는 것이죠. 그것이 분포입니다. 여러분 엑셀에서 히스토그램이나 바 그래프 그리시잖아요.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숫자로만 머물러 있는 값을 시각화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델이나 알고리즘은 뭘까요? 우리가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결과로 도출하는데 사용할 분석 도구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쉽게 우리가 집에서 어떤 일을 해결하려고 할 때는 서로 다른 연장을 사용해야 하죠. 이를테면 벽에 못을 박는 데는 망치가 필요한데 십자 드라이버로 백날 해봤자 벽에 못이 박히지 않을 테고요. 의자에 있는 나사를 풀고자 할 때는 망치가 또 도움이 안 되죠. 이때는 십자 드라이버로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때문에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결론을 내는 데는 적절한 도구가 필요하다는 것을 머릿속에 가져가시면 좋겠어요. 프로그래밍은 데이터부터 어떤 결론을 내리기까지 쉽게 하기 위한 도구로 볼 수 있고요. 데이터의 형태가 분석에 적절하도록 다듬는 매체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데이터의 분포, 모델, 알고리즘의 개념을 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아직 듣기만 해도 머리가 아프신가요? 그렇지만 다행인 것은 우리가 있는 분야에서 주로 사용하는 알고리즘이 대체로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dataset이 그렇게 바뀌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가 사용할 알고리즘도 한 개 혹은 두 개 정도만 익숙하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차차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떤 회사에서 어떤 데이터를 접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볼까요? 예를 들면 마케터나 영업가는 우리가 보유한 상품의 판매 내역과 고객 정보를 가지고 우리 회사 제품은 어떤 대상에게 잘 먹힐지를 예측하고 이를 타겟팅해서 홍보하거나 판매 전략을 세우게 되겠죠. 인사 담당자는 어떨까요? 우리가 뽑은 직원들의 업무 평가를 통해 어떤 자격 요건을 가진 사람이 장기 근속하는지, 그러려면 면접 시 어떤 요소를 중점적으로 봐야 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개발자의 경우에는 어떤 프로세스에서 오류가 많이 발생하는지 등등의 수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판단할 수 있죠. 직장인분들, 우리가 회사에서 분석할 만한 적절한 데이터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떠올려 보시겠어요? 없다고 하시면 이제부터 데이터 분석가의 관점에서 눈에 불을 켜고 데이터를 찾는 일부터 하셔야겠죠. 기회는 찾는 자에게 오는 법이니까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데이터의 종류 및 데이터 분석 시 고려하게 될 프로세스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